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?
정명석 변호사님이 이혼당한 이야기를 듣고 있었어. 서른 살에 결혼했는데 팔 년 후에 이혼당했대.
아니, 난 신혼여행을 일 때문에 제주도로 왔었어요. 그때나 지금이나 일이 워낙 많으니까 신혼여행 중에도 전화는 꼭 받았어야 됐거든요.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. 난 지금까지 이혼 전에 자주 싸운 게 문제인 줄로만 알았거든. 근데 아니었어. 신혼여행 때부터였어. 지수야. <laughs> 자, 하나. 잠깐 미안.
예, 변호사님. 예, 예, 예. 저기요, 사진 안 찍으실 거예요? 뒤에 사람 기다리고 있는데.
어, 저, 죄송합니다. 먼저 찍으세요. 자기야, 회 나왔다. 얼른 먹자.
아, 나 이메일 볼 게 있어서 중요한 거라서. 잠깐만.
먹고 해. 음식 식어. 음식 식는다고.
아이, 식긴 뭘 식어, 회잖아.
식어! 회도 식어!
아니, 난 뭘 위해서 그렇게 살았던 걸까? 갑분싸.
밤낮 없이 일하는 변호사 업무에 정명석 변호사처럼 워라밸 없는 삶은 되풀이되고.
앞으로 우변은 월차 못 씁니다. 결근으로 다 땡겨 썼으니까.
월차는 원래도 못 썼습니다.